우리 성공회 서울주교좌성당의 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당황스러운 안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다른 방식으로 알려드렸지만 어, 우리 성공회 서울교구와 그리고 우리 주교좌 성당은 앞으로 두 주일 동안 어, 성찬례를 못 드리게 되었습니다. 전국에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문제로 많은 분들이 염려를 하고 있거든요. 또한 그에 따라서 정부의 시책도 그리고 거기에 예방조처를 따라서 저희가 함께 협조하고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 교우들의 건강을 생각을 해서 저희가 특단의 조치를 했습니다. 아마도 성공회 백삼십 년의 선교 역사 가운데 처음 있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토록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있고 또한 우리 국민 모두, 우리 교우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또한 기도하고 특별히 이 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자들, 또한 안타깝게 생명을 잃은 분들, 이를 위해서 애쓰는 의료진들, 그리고 당국의 실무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어야겠다 생각합니다. 저희가 성당에 모여서 성찬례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저희 사목단은 사순절 기간 동안 매일 아침 성찬례로 모여서 함께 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일 성찬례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들이 너무 안타까워서요. 저희는 이거 주교좌 성당의 대성당에서 오전 열한 시에 사목단이 함께 미사를 드리고요. 그 동영상을 실시간으로 스트리밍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 열 시 사십오 분부터 준비 방송이 들어가고요. 열한 시부터 예전과 같이 주일 성찬례를 함께 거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동영상이지만 함께 보시면서 또한 우리의 기도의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그 주소는 바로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시고요. 또한 우리 주교좌 성당 유튜브 채널도 구독해 주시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직장에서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라고요. 또한 이 사순절의 기간이 특별하게 우리에게 마련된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삶에 닥치는 여러 형태의 고통, 또한 이웃이 겪고 있는 어려움, 이 모든 것들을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그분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는 그런 사순절이기를 빕니다. 바로 그런 가운데에서 하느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위로와 격려 그리고 축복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부활의 빛처럼 따뜻하게 그리고 환하게 우리 삶에, 우리 사회에 비춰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인내, 그리고 여러분의 아쉬움, 여러분의 기도, 이 모든 것들이 이 사순절의 여정을 통해서 부활의 생명으로 또한 부활의 빛으로 결실을 맺고 그 은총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빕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또 저희가 여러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